이 우링툴은 네이버 쇼핑 연관 검색어를 무제한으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툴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상품 등록하실 때는 연관 검색 키워드라는 거를 꽉꽉 넣어주셔야 돼요. 연관 검색 키워드는 고객이 네이버나 쿠팡에 검색어를 입력을 했을 때 우리 상품들이 노출되기 위해서 연관 검색 키워드라는 걸 등록을 해놔야 됩니다. 그걸 등록을 해놔야 그 키워드로 검색을 했을 때 우리 상품들이 노출되는 거죠. 그래서 연관 검색 키워드는 항상 꽉 채워 넣는 게 좋고 대부분 스무 개가 최고로 넣을 수 있는 개수입니다. 그래서 이 연관 검색 키워드를 넣기 위해서 셀러라이프나 셀러보드 같은 이런 툴들을 활용을 하시죠. 그런데 이런 툴들은 무료일 때는 몇 개만 사용을 하실 수 있고 많이 사용하시려면 결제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제하기 조금 부담스러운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우링툴이라는 툴을 하나 만들었고요. 이 우링툴은 네이버 쇼핑 연관 검색어를 무제한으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툴입니다. 바로 사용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시트가 구글 시트인데요. 이 구글 시트가 제가 배포하는 우링 툴입니다. 엑셀을 조금 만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첫 번째 시트 보면 우링 툴이라고 써있죠. 여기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 두 번째 시트에서는 사용 설명서, 여기 사용 설명서를 한번 클릭을 해보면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세팅부터 할게요. 여기 파일 눌러서 사본 만들기를 쓰라고 합니다. 파일 눌러서 사본 만들기, 이걸 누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면 사본 생성까지 누르라고 되어 있죠. 파일 누르고 사본 만들기 누른 다음에 사본 생성을 누릅니다. 이렇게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우링 툴을 사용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냥 사용하시려고 하면 입력이 안 되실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입력을 못하게 막아놨어요. 그래서 사용을 하시려면 이렇게 사본 만들기를 누르시면 여러분들의 엑셀이 된 거고, 이제부터 정상적으로 입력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구글 시트는 사본 만들기를 해서 만들어진 사본이고요. 다시 사용 설명서로 들어가 볼게요. 내려봐서 사용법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네이버 쇼핑에 대표 키워드를 검색해서 쇼핑 연관 검색 키워드를 나오게 한다. 드래그하여 복사하여 주세요. 그리고 노란색 아래쪽에 붙여넣기를 하면, 노란색 아래쪽 여기 말하는 거죠. 여기를 붙여넣기 하면 주황색 값을 얻을 수 있다. 주황색 값을 복사하여 연관 검색어 칸에 넣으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바로 해볼게요. 네이버 쇼핑에서 대표 키워드 아무거나 검색을 해볼게요. 저희는 구두라고 해볼게요. 구두. 그러면 여기 쇼핑 연관 검색어가 나오죠.
그러면 이거를 전부 복사를 합니다. 컨트롤 C 눌러서 복사를 눌렀고요. 다시 우링 툴로 돌아와서 우링 툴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 보면은 원피스 연관 검색 키워드가 들어가 있죠. 보시면 학생 원피스, 가을 원피스, 롱 원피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아까 네이버 쇼핑의 구두 연관 검색어 요거 복사를 했죠. 이거를 복사를 해서 노란색 아래쪽을 클릭을 하신 뒤에 컨트롤 V를 누르면 지금 전부 다 구두로 연관 검색 키워드가 바뀌었죠. 그러면 이 주황색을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 컨트롤 V 하시면 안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이상하게 나옵니다. 컨트롤 쉬프트 V를 눌러야 이렇게 정상적으로 연관 검색 키워드가 나옵니다. 연관 검색 키워드를 보면은 반점이 다 잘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거를 복사한 다음에 쿠팡에 검색어를 등록을 해볼게요. 검색어에 등록을 하면 정상적으로 스무 개까지 연관 검색 키워드가 다 들어갔습니다. 이 우링 툴은 네이버 쇼핑 연관 검색어에다가 검색어마다 키워드마다 반점을 넣어주는 기능입니다. 반점이 꼭 있어야지만 이런 식으로 연관 검색 키워드를 잘 등록을 할 수 있어요. 제가 지금 샘플로 쿠팡을 보여드렸지만 여러분들 반자동 프로그램이나 대량 프로그램에 이런 방식으로 연관 검색어를 입력을 넣으셔도 잘 작동이 되실 겁니다. 만약에 우링 툴을 안 쓰고 그냥 검색어를 입력했을 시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거를 그냥 복사를 하고 다시 검색어를 넣어 볼게요. 여기다 검색어를 넣으면 이런 식으로 단어마다 반점이 안 붙어 있기 때문에 하나의 단어로 인식을 하고 하나의 단어가 저렇게 길다 이런 건 연관 검색어로 등록을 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배포하는 이 우링 툴을 쓰셔야지만 정상적으로 연관 검색어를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배포하는 이 툴은 무제한이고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만약에 셀러라이프나 셀러보드 같은 거 다 사용하시고 무료로 다 사용하시고 결제하기 애매하실 때는 제가 배포하는 이 우링 툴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